안녕. 타워팰리스 쪽에 있는 양재천을 걷고 있습니다. 어, 집에서 아주 가깝지는 않아요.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네, 멀리 하니까 작네요. 지금 여기가 징검다리가 있는데 돌로 만든 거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이네요. 이 근처 아파트가 적은 게 아닌데 타워팰리스만 엄청 높아서 무슨 성처럼 보이고 다른 아파트들은 다 낮아서 이 양재천에서는 그 아파트들이 안 보여요. 나무에 가려서. 타워팰리스만 저렇게 보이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멋있기도 해요. 예. 이제 홍콩이나 뉴욕 이런 데 밤에 가면은 거기는 어, 대부분의 빌딩들이 다 높아서 음, 이렇게 빌, 빌딩의 숲, 이렇게 스카이라인이 그렇게 보이는데, 어, 아직까지 이쪽은 예, 대부분의 건물은 낮아서 이제 양재천에서 볼 때는 예, 스카이라인이 하늘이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사실 뭐 제가 강남에 한 삼십오 년 정도, 예, 삼십삼 년인가 하여튼 그쯤 살았는데, 어, 딱히 운동할 데가 없어요, 강남에. 동네에 작은 공원 이런 것도 사실, 어, 이제 많지가 않다 보니까 이 양재천이 생기기 전에는, 어, 상당히 운동할 데가 없었어요. 국민학교나 고등학교 이런 데 가서 운동장에서 운동을 했고, 어, 이 타워팰리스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제 지어지기 시작했는데, 그걸 지으면서 이 양재천 쪽을 뭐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돈을 기부를 했는지 하여튼 좀 멋있게 바꿔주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이렇게 길게 바꾼 게 아니고 저 앞에만 좀 예쁘게 했었는데, 어, 지금은, 어, 이제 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강까지 가는 길이 전체가 다 엄청 좋죠. 가로등도 많고 자전거 전용 도로도 있고 사람들도 가기 편하게 잘 이렇게 팻말도 돼 있고 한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여기는, 어, 물고기가 안 살았어요. 양재천에. 예, 그리고, 어, 절대 들어가는 사람 아무도 없었고, 들어가면은 막 피부병 걸린다 그래가지고 거의 뭐 죽은 하천, 물이 거의 뭐 일 년에 며칠 흐르지 않는, 네, 그런 작은 개울 정도로 생각을 했고, 이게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는 예, 생각해 본 적이 없죠. 타워팰리스가 이제 제가 한 고등학교 때쯤에 만들어졌는데, 아, 여기 이게 지금 들리는 게 개구리 소리예요.
처음 입구 가보면은 밥이 거의 그대로 있고, 밥이 거의 그대로 처음에는 그랬지만 얼마나
개구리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그대로 금방
<laughs> 뭐 강남에선 사실 개구리 소리 들을 일이 없어요. 뭐 강남이라 그런 게 아니고 도시는 다 그렇잖아요. 오랜만에 개구리 소리 들으니까 어, 좋은 것 같아요. 개구리도 먹고 살아야죠. 여긴 무슨 생태 학습한다고 논에다가 논처럼 만들어서 벼를 심어놨어요. 네, 애들이 한밤중에 농구하네요. 해가 떠 있을 땐 이제 학원, 학원 다니느라고 바쁘고 이렇게 어우 슛 잘 넣네요. 네. 이렇게 학원 끝나고 밤, 지금이 밤 아홉 시거든요. 밤이 돼서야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친구들. 원래 이쪽으로 안 오는데 또 이거 찍겠다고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멀리 돌아온 건 아니고 이 다리 위에가 잘, 저 자리가 좋은 것 같아서 올라와 봤어요. 멋있긴 멋있네요. 어, 제 친구들 중에 몇 명이 이제 가로등이 눈이 부셔서 한번 가려봤고요. 친구들 중에 몇 명이 타워팰리스 살긴 사는데, 에, 이게 제가 고등학교 지난 다음에서야 이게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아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친구 집에 자주 가는데 대학교 되니까 친구 집에 갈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전 타워팰리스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한번 가보고 싶어요. 지어진 지 벌써 이십 년이 다 돼가요. 그리고 근처 아파트들은 용적률이 이제 삼백 퍼센트 이하, 아, 삼백 퍼센트 미만이에요. 이백구십구 퍼센트 그런데 타워팰리스만 이제 한 팔백에서 구백 퍼센트 정도를 지어가지고 주상복합, 예, 다른 아파트들보다 세 배 이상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멋있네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타워팰리스 원, 네, 제일 먼저 지어진 거고, 나머지는 순차적으로 타워팰리스 투, 타워팰리스 쓰리 이렇게 있습니다. 삼성물산에서 지었고요. 그 제가 부동산 할 때 이거 중개해 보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아, 사람들이 의외로 타워팰리스를 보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네, 오래되고 좀 비싸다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타워팰리스 뒤로 이어지는 그 메타세콰이어란 나무를 예쁘게 심어 놓는데, 어, 그나마 이제 요 근처에선 좀 예쁜 데인데, 사실 이런 데는 신도시에 비할 수가 없죠. 뭐 일산의 호수공원이라거나 뭐 청라나 송도를 예, 보시면 그런 데는 정말 뭐 공원이나 이 도시 조성이 정말 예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우리나라가 아니죠. 송도는 특히 이게 한번 보면은 어, 그러니까 뉴욕이나 홍콩처럼 건물만 있는 것도 아니고 건물은 이렇게 타워팰리스처럼 쭉쭉 뻗었는데 공원도 있고 길도 네모 반듯하고 평지고 쾌적하고 깨끗하고, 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서울, 특히 강남 같은 데는 이제 완성 도시다 보니까 땅이 없어요. 예, 이, 그래서 탄천이나 이렇게 양재천처럼, 예, 나라가 가진 땅을 예쁘게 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나머지 땅은 다 어쨌든 개인들이 이제 뭐 수십 년 전부터 갖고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이렇게, 어, 일괄적으로 사서 예쁘게 하기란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양재천처럼, 어, 양재천이 그나마 잘 돼 있는 데고, 예, 양재천을 빼고 나면은 그렇게, 어, 이렇게 땅을 이렇게 나라에서 이렇게 좀 멋있게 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여기서 이제 초, 중, 고, 뭐 대학교 다 나오고 했지만, 어, 저도 여기에 집이 없어요. 예, 오래 살았지만 집이 없는 제 친구들 중에 대부분이 아마 그럴 거예요. 여기서 나고 자랐지만, 어, 저희가 정신을 차렸을 때는 집값이 너무 올라서 저희도 여기서 이제, 저도 이제 그 부모님한테 얹혀 사느라고 이러고 있지, 제 친구들 중에 여기서 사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예, 다 이제 회사 근처로 가거나, 예, 그랬죠. 여기는 황토길인데 이렇게 신발을 벗고 다니더라고요. 저도 걸어봤는데 되게 차가워요. 예, 생각보다 딱딱해요. 근데 뭔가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 음, 요즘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그 주식 공부도 좀 하고 부동산 경매 공부 다시 하려고 정말 이를 악물고 해서 하루에, 어, 그런 것 관련된 유튜브 한 개, 한두 개씩 보고 있고, 그 부동산 책은 다 봤어요. 대한민국 부동산 언제까지 오르는가 봤는데, 언제까지 오르냐면은 답이 미국이 금리 인상 할 때까지 오른대요. 예. 여기 이제 황토길 걷고 발 씻는데 발 다 씻었고요. 그래서 며칠 동안 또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다가 어제 오늘은 스마트폰 게임을 하나 깔았어요. 요즘 게임 좀 해볼까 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재밌다고 하니까 Call of Duty라고 이렇게 총 쏘는 걸 해봤는데, 제가 배틀그라운드도 그렇고 배틀그라운드도 총 쏘는 거예요. 여긴 다리 밑에고.
어, 총싸움을 되게 못한다라고 생각했어요. 뭐 나오기만 하면 죽는 거야 그냥. 게임에서 제 캐릭터가 계속 죽는단 말이죠. 근데 이 스마트폰 게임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어, 되게 재밌는 거예요. 나오자마자 안 죽어. 예, 한 십 분 이상 살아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너무 오래 했어요. 어제는 얼마 안 했는데 오늘은 거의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아침 먹고 그거 하고 점심 먹고 그거 하고 해서 어, 지금 눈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막 팔꿈치도 아프고 팔목도 아픈데 어, 그래도 재밌었으니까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네. 낮에는 요즘 너무 덥고, 네, 꽃이 아직 남아있네요. 밤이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벌레가 아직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네. 이런 숲속에 있는, 강남에서는 이게 숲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여기 걸어서 집에 가는 겁니다. 네, 뭐 이렇게 삽니다. 하루 종일 뭐 스마트폰 게임 Call of Duty 하고 유튜브 보고, 네, 마지막은 씨유인데, 네, 오늘은 딱히 먹고 싶은 게 없어서 패스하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 안녕.